하세요.
<laughs> 아니, 저 계속 옆구리 찔러가지고.
썬드님 리퍼요.
아, 남의 뒀다 어디다 쓰려고 자꾸 저렇게 아끼는 거야.
거의 왕.
맞아.
아야.
아니, 나처럼 아예 그냥 안 치겠다 얘기를 하던가.
그건 좀
엄마야.
어, 나 그게 없다. 기민함이 없다, 기민함이. 큰일 났다.
예민한 거지.
달방이요.
안 돼, 안 돼. 한 대도 때리지 마. 죽어.
지진!
찍어요. 한 번이요, 한 번.
지진! 아, 이제 그래. 살려줘요.
맛이 빨간색으로 빛나면
풀었어요.
Help.
두 번 찍어요.
와, 나 죽-
카운터.
나이스.
이거는 보고 싶는가?
이거 뽀록이다.
오, 심판자 켤 뻔했어.
어이,
깜짝이야.
어이.
아, 누구 잡혔네?
준비요.
야, 이거?
그냥 Z 뭐예요? Z 한번 눌러봐요.
심판자라고.
오케이.
<laughs>
세 번 얘기했는데. 어, 이거 많다. 어떡하냐? 들어가야 되나? 네, 그냥 알아서 피하세요.
아, 대재앙 융단 폭격 쓰니까 무력 지분이 확 올라가네.
원래 뭐더라? 영원한 지향인가?
예, 저 근데 영재 안 써요. 죽을 뻔했다, 씨.
아, 그래요?
영재 그거 실전성이 너무 떨어지던데요?
두 대 때리는 게 뭐죠?
이거 제가 던질게요. 제가 던질 들어가요.
네.
두 대 때리는 게 융단 폭격.
아, 저 그거 써요. 영지 맞추기 힘들어가지고 안 써요.
맞아.
아, 나 벌써 일십이 거의 다 돼가는데 너무, 너무 많이 들었다.
그거 세 번 다 맞아주는 보스가 없어요.
네, 맞아요.
아니면 제가 들어갈게요. 곰님 나와요.
거의 그 짚는데 똥이 많아가지고 들어가다가 나가요.
예, 예. 나오고 나서, 예, 제가 들어갈게요.
카운터.
신용회복?
Good.
저는 근데 모션이 딱, 아, 오케이. 아, 굿.
열, 열여섯 시요.
아, 예, 예, 예.
네.
물결표 마음에 안 든다.
아,
여섯 시 방금 깼는데? 나왔나?
오케이.
피디님, 저희는 카운터 그 파란색 뜨기 전에 쳐야 되는 거 알죠?
저 일리아칸은 박숙이라서.
아, 오케이.
이거 하고 딜 몰고 저 들어갈게요.
빨리 안에 들어가 있어요. 혹시나 바뀔 수도 있으니까요.
어, 저 게이지가.
카운터 제가 던졌어요.
이어서
Nice.
봄님 들어가면 돼요. 다 빠지고.
네, 가요.
촉수?
나와야 돼요.
아, 촉수 딜각이네. 쳐본 적이 없어서 몰랐네, 씨. 철 잡았어요?
열한 시에 많아요. 봄님.
여기. 좋아요.
그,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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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맞나, 이거? 아, 맞았네. 카운터.
카운터. 오, 굿.
피해!
뒤에 찍고, 옆에 조심.
찍었어. 뒤로 쿵.
삐릭.
너무 미쳤네.
레이저. 아, 크리 또 안 떠. 너무 불편해.
백사십. 봄님 이거 석상 깨야 돼요.
네, 한 번만 나갔다. 다시 들어가서.
열두 시 육십이.
여섯 시랑 열두 시.
여섯 시 반, 십이 가는 중.
열.
이거 어디로 써야 되지?
네, 별이에요, 별.
열두 시 어디로 써야 돼요?
열두 시는 시계 방향이니까 여덟 시로 쓰면 돼요.
시계 방향.
위에 방향 쓰면 돼요.
시계 방향. 열두 시
열두 시
아,
시계 방향.
반.
열두 시 시계 아니야. 열두 시 시계 아니야. 네 시로.
커피님 쪽으로 쏘면 돼요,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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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쪽으로 쏘면 돼요.
아, 커피님한테 쏘면 돼요, 커피님.
삼각형 만들면 돼요.
네 시?
아, 아, 네 시, 네, 네 시. 오케이, 끝.
끝났어요. 진입.
빠르네.
여섯 시 안전이에요. 일어난 다음에 딜컷.
헤드 쪽으로, 오케이. 반대로.
딜컷.
물감이에요, 지금 이제.
중앙에 이난나 깔 거예요.
네, 깔아주세요. 바로 깔아주세요.
깔았어요.
고마워요. 아, 짧아.
레이저? 아니네.
아니, 세 개 찍기. 안으로.
아, 요란해.
찍기 한 번.
레이저.
레이저.
뭐,
여섯 시 한 개 더 있어요. 문영 나와요. 초록색 떨어지고.
빨간색.
빨간색 멀어지고.
멀어지세요. 어그로 빠졌어요. 안전해요. 오우씨. 바드 잘하는데?
레이저.
레이저.
또 터지겠는데?
어그로를 이쁘게 빼주네.
암수 들어갔고.
다섯 시, 일곱 시 있어요, 봄님.
확인.
오, 칠.
다들 암수도 알아서 잘 던지네요.
잘하네, 바드. 위치 확인 열두 시로.
열두 시로 벽으로.
어? 아, 봄님 내부구나. 깜짝이야. 아, 뭐야!
열두 시에 또,
열두 시.
열두 시에 똥 있어요.
확인.
레이저. 앞에 찍어요. 열한 시 있어요, 봄님.
카운터 안 돼요. 붙어요, 뒤에.
확인.
어, 오케이, 나이스.
네.
합격.
예,
아, 이걸 돌아가가지고, 어, 잘 신기하다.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열한 시.
열한 시에 두 개.
본인 몇 스택이에요?
음, 이제 이 스택. 뭐야, 이거! 어, 개, 개, 개 깜짝 놀랐네.
아래로 뺄게요, 아래로.
이제 이 스택이야.
제가 머리 위 낙인 확인하라고 하면은 자기 머리 위에 떴는지 봐야 돼요.
예.
아홉 시 있어요, 봄님.
확인. 여섯 시 하는 중.
아,
굳었나?
네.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조심, 조심, 조심.
일곱 시, 그 다음에.
한 시에 또.
확인.
잡힌 사람 없어요?
오케이.
일, 칠.
암수 던졌어요.
찍고 안으로 들어가요.
빠졌, 빠졌다, 안으로. 나와요, 이제.
낙인 확인.
멀어져요, 멀어져요. 파란, 아, 빨간색 멀어지고.
어그로 뺐어요.
한 시, 열한 시요, 봄님. 한 시, 열한 시.
한시는 풀, 한 시간 생겼네.
열한 시, 아, 한 시 하나, 열한 시 두 개. 레이저.
암수 아무나 한 명 던져주세요.
제가 던질게요.
던질게요. 제가 던졌.
네.
던져져 있어요. 테이가 두 개.
존나.
레이저.
다 던졌구나.
레이저 돌아요.
아, 어, 어,
저 이제 삼 스택 다 돼가요.
어, 나오, 나오면 얘기해줘요.
열두 시로 빠질게요.
이거 하고 나갈게요.
아, 이거 멀리 빠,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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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어.
이거 헤드 안, 헤드 안전, 헤드 안전.
어디, 어디?
큰단. 한 시.
본인 어디는? 제가 들어갈게요.
선생님 중 여기요. 아, 뭐야, 씨.
네, 들어갈게요.
쉣.
굳었으면 말해줘요.
가운데 확인하고. 아, 나시구나.
똥 얘기해줘요.
아직 안 보입니다.
네.
제가
암수 하나만 던져주세요.
레이저.
마, 마지막인데.
네.
없어요.
깨끗해요, 지금.
어, 고양이님 비당수 던지네.
가운데 보고
대각 안전. 여섯 시 서 있어요, 여섯 시.
가운데. 어, X하고 십자 하는 거.
우와.
십자 끝 안전.
시작, 시작, 시작해야 돼.
안 되면 시작, 안 되면 시작.
그 아, 마지막에 안쪽으로.
아, 나 해충 못 봤네. 죽진 않겠지.
슬라임 저기, 일곱 시 슬라임, 아, 다섯 시.
아니, 미친.
맞았다. 아,
아, 큰일 났다. 나 죽, 죽겠는데, 이거?
어디 있어요?
아니요, 이거 스택이 많이 쌓여서.
아,
해골.
피하, 피하는 거, 피하는 거.
저 이거 차면 죽어요.
쿨인데, 미친.
안 되면 시정, 시정.
좀 시정 쓸까?
네, 위험하면 시정 써요.
몸살해요. 최대한 몸살해봐요.
이거 해골 게이지 엄청 많이 차요.
초록색 맞으면 많이 차요.
오십오 줄.
조금만 참아, 조금만.
낙인, 검은색, 붙어. 보스한테 붙어, 보스한테.
낙이 검은색 붙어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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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안 돼, 시정, 그냥 시정 써도 돼요.
계속 돌아.
아니면 그냥.
검은색 아닌데.
음, 레이저.
레이저.
마지막 암수 넣을게요.
네.
어, 각성기 때문에 안 보여.
아, 예, 죄송합니다.
레이저.
아늑해. 이것만 많이 해라. 안 돼, 이거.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레이저 쏴요.
아,
도는 거. 거의 다 밀렸어요. 열 시.
아, 이거 아니잖아. 그냥 멀리 갈래. 어,
한 명만 좀 해주세요.
암수, 암수.
확실하게.
없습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지금.
제가 암수, 암수, 제가 암수 던졌음.
네, 들어가 있습니다.
던지고 들어왔음.
굿.
어, 밀렸다, 이제.
어, 암수 두 개 있어요. 이따 콜 좀 해주세요.
삼십 때 바로 전진 쳐.
어, 저 나가, 나가 되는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나와도 돼요. 레이저.
삼십 초에, 삼십삼 초.
아, 밀렸어, 밀렸어. 가운데에서 딜하세요. 밀렸어.
제발 밀어줘. 나 게이지 마지막이야.
아, 밀렸어, 밀렸어. 그냥 바로 암수 전진 쳐. 그냥, 뭐야, 지형까지 하고.
아, 그, 다행이다.
일 년만 안 나오면 돼요.
근데, 근데 나가자마자 원티다?
그러니까. 예민자가 없어야 돼.
그거 우리가 숙련된 것 같은데요?
리퍼가 일을 잘하나?
어, 확실한 건, 확실한 건 내부 승격이 된 거 맞, 맞는 것 같아요.
내부 숙련된 거 아니에요?
내, 내부, 내부가 안정적으로 된 것 같아요, 방금.
리퍼가 잘하네요. 리퍼가 잘하네요.
어, 리퍼, 리퍼, 리퍼가 딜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그, 그, 죄송한데, 그 변호인이세요?
<laughs> 아니, 아니, 그냥.
그 본캐가 리퍼, <laughs> 본캐가 리퍼가 지금.
그런 거 같아가지고 그냥. 어, 제일 빠르다.
죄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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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호인이신 줄 알았어.
아, 변호인 맞아요. 좀만 더.
어, 한 줄 반만 더, 한 줄만 더 까면 돼요.
아, 됐다. 웨이.
네.
에이,
오,
오, 나이스.
아, 잘 수 있다.
역시,
괜히 소나벨로 와요.
네.
아,
지렸다리네.
뭐야? 왜 저기서 막고 있어?
내가 첫, 내가 첫 주차 때 저거 하나 봤는데.
네.
저기 있으면 뭐 있어요? 뭐 업적이라도 있어?
죽어요? 저기 있으면은.
쟤는 안 죽었네.
아, 처음부터 맞아야 돼요, 처음부터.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어.
어, 우리가 블레이드랑 도화가를 유기시켰어.
좋아, 훌륭했다.
오, 섬광의 봉쇄자 나쁘지 않아.
리퍼 안 떴는데?
어?
근데 왜 딜이 좋지? 아까